반갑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큰 부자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셀트리온이 지금 제약바이오는 전반적으로 별로 분위기 좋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셀트리온은 강한 모습 보이고 있죠. 자, 지금 이 목표가 하향 리포트가 나왔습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가는 반등 추세죠. 램시마 SC 유지요법 발표했다라는 소식이 나왔고 서정희 회장의 힘이다. 주가 부분에서는 이 서정희 회장 복귀라는 것 자체가 상당히 크게 작용을 하고 있습니다. 작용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자, 위약 대비 효능 안전성 확인했다. 유럽 학회에서 램시마 SC 유지요법 3상 결과 발표를 했죠. 자, 이런 기술적인 부분이나 약효나 이런 부분에서는 뭐 깔 게 없습니다. 셀트리온은 뭐 이 바이오시밀러 부분에서 했다 그러면 다 최상이죠. 램시마 SC의 새로운 글로벌 임상 3상 결과를 공개를 했는데, 미국 허가 목적으로 진행이 되었고, 첫 번째 임상은 크론병 환자들을 대상으로 램시마 IV를 투여한 후에 램시마 SC 유지 치료를 한 것이고, 위약 대비 램시마 SC의 효능 및 안전성을 분석을 했는데 잘 나왔겠죠, 당연히. 임상은 중등도 및 중등의 CD 환자 343명 대상으로 진행했고, 이렇게 진행을 했는데 결과적으로 좋게 나왔습니다. 램시마 SC 투여군 62.3, 위약 32.1로 나왔고, 내시경적 반응은 램시마 SC 51.1, 위약 17.7, 17.9, 대조군에 비해서 램시마 SC 투여군에서 통계적으로 높은 유효성 결과를 확인을 했다. 램시마 SC 유지 치료에 따른 새로운 안전성 문제는 발견되지 않았다. 궤양성 대장염 환자 438명 대상으로 진행한 두 번째 임상 결과는 포스터로 진행이 되었는데, 여기도 램시마가 43.2%, 위약이 20.8%로 통계적으로 유의했고 더 높았죠. 자, 이 두 임상에 모두 참여한 뉴욕 마운트 시나이 이칸 의대 교수는 이번 임상을 통해서 염증성 장질환 환자에게 높은 치료 효능을 나타내는 램시마 SC 강점을 추가로 확인했다. 램시마 SC 유지 치료로 집에서 간편하게 자가투여 가능할 뿐 아니고 CD와 UC 치료에서 강력한 이점을 확인한 만큼 주목도가 높아질 것이다. 램시마 SC의 높은 혈중 농도와 낮은 면역 원성 간의 상관관계를 확인하는 1상 사후 분석 결과도 포스터로 공개했고, 램시마 SC로 유지 치료를 할 경우에 혈중 농도가 특정 임계치 이상에 도달하는 환자 비율이 정맥주사보다 높은 것으로 확인됐다. 자, 기대가 상당히 되죠. 약물에 대한 항체, 및 중앙체 등의 지표는 더 낮은 것으로 나타났다. 자, 이런 뭐 좋은 결과가 또 나왔습니다. 자, 그리고 셀트리온이 1.9% 상승 중이죠. 오전에 이렇게 눌렀지만 다시 이제 올라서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셀트리온 지금 상당히 강력한 힘을 발휘할 만합니다. 셀트리온은 지금 추세를 바꾸는 강력한 양봉이 나왔고 오늘 많이 2%까지 눌러댔지만 저가 매수 들어서 다시 밀어 올려 버리죠. 충분히 밀만한 그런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 상태에서는. 지금 보면은 코스닥 쪽에 외인기관 상당히 많이 팔고 있죠. 1900억, 1900억 매도를 하고 있는데 제약바이오가 별로 좋지 못합니다. 제약바이오 전체적으로 보면은 거의 뭐 오늘도 역시 제약바이오는 찌그러져 있어 이런 분위기로 진행되고 있는데 돈을 못 버는 제약바이오들은 상당히 좀 약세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자, 그리고 HLB 같은 경우에는 계속해서 하락하는 추세 진행이 되고 있는데 반해서 셀트리온은 지금 내려가는 추세로 제약바이오가 오늘 약세였죠. 전반적으로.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시 저가 매수 들어오는 모습을 보면은 흔들면서 위로 올라가겠다라는 의지가 아주 강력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추세를 완전히 전환하는 그런 분위기가 나타나고 있죠. 골파기를 심하게 한번 해주고 이 골파기 이후에 거래 실어서 장대양봉 그리고 계속 밀어붙이겠다라는 의지가 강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코로나 끝난 이 실적이 아쉽다. 목표가 하향. 자, 목표가 이 바닥권에서 엄청난 바닥권에서 서정진 회장이 복귀를 하니까 목표가를 하향한다. 이 얘기는 뭐겠습니까? 자, 이제 개미들 좀 팔아라. 이제 우리가 좀 사야 되니까 좀 팔아. 그런 의미로 받아들이면 됩니다. 서정진 회장의 이런 주가 관리 능력은 엄청나죠. 그리고 합병이라는 부분이 계속 발목을 잡는 상황이었는데 서정진 회장이 복귀를 하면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이제 상당히 이제 조금 뒤로 밀려나는 그런 분위기로 자리를 좀 잡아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셀트리온 제약도 지금 상승으로 전환했죠. 자, 셀트리온 그룹은 다 같이 움직입니다. 다 같이 올라서 조정을 좀 하고 방향을 위로 트는 아주 강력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지금 뭐 정말 강하죠. 셀트리온 이 정도면은 정말로 강한 겁니다. 매수세가 아주 강력하게 유입이 되고 있고 주가를 계속해서 밑으로 끌어내리려는 이런 움직임이 보이지 않고 있죠. 호가창을 보시면 매수해서 주가를 올리려는 호가창이 아주 확실하게 지금 만들어지고 있죠.
이게 서정희 회장 힘입니다. 그리고 이제 계속해서 매도해서 주가를 끌어내렸던 연기금이 이제 매도를 멈췄죠. 자, 이제 내가 왔으니까 이제 이거 그만, 이렇게 된 분위기입니다. 그리고 지금 이 투신, 그리고 기법, 자사주 매입까지 계속 이제 기관 쪽에서 매수가 아주 강력하게 유입이 되고 있는 이런 모습이죠. 그래서 지금 셀트리온은 이제 완전히 살아나려는 에너지가 아주 강력하게 지금 일어나고 있는 분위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셀트리온은 지금 분위기가 좋습니다. 거래 실어서 장대 양봉, 그리고 이제 올라가는 그런 숨고르기 음봉까지 차트가 거의 완벽하게 만들어지고 있죠. 크게 흔들어주고 올라가겠다, 이런 모습까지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추세가 상당히 좋습니다. 셀트리온. 제약바이오의 왕의 귀환이다, 뭐 그렇게 좀 볼 수 있겠죠. 자, 지금 셀트리온이 셀트리온 3사 중에서 상승이 가장 적었는데 오늘 그래도 코스피 쪽이죠. 코스피 외인기가 많이 들어오고 있는 상황에 셀트리온 아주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동안에 많이 눌러진 이런 부분 이제 상승 추세로 전환하고 있는 분위기가 확실하게 보여지고 있는 상황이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되겠습니다.